안녕하세요. 시간부자입니다. 커피 한 잔의 명상으로 십억을 번 사람들. 오늘도 사십여섯 번째, 돈을 욕하는 사람. 돈을 욕하는 사람도 있나요? 그쵸? 어, 한번 봅시다. 돈에 대한 삐뚤어진 생각이나 미신은 하나도 남김없이 당신의 마음속에서 없애버려야 합니다. 돈은 나쁜 것이며 더러운 것이라는 생각은 절대 금물입니다. 많은 사람이 현재의 수입, 수입밖에 얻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 사람들이 마음속에서 혹은 입 밖으로 돈을 욕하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그들은 돈은 더러운 것이라고 말하거나 돈은 악의 근원이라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돈은, <clears throat> 돈은 당신을 결핍으로부터 자유롭게 하며 미와 부와 풍요와 세련됨을 가져옵니다. 혈액이 당신의 몸을 자유, 자유로이 순환하고, 순환하고 있을 때 당신은 건강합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돈이 당신의 생활에 자유로이 순환하고 있을 때 당신은 경제적으로 건강한 것입니다. 국가도 국민 개개인에게 돈이 충분히 순환되고 있을 때 그 국가는 건강한 것이지만 잘 순환되지 않을 때에는 위험한 상태에 놓입니다. 그러므로 나쁜 것은 오히려 돈이 순환하지 않는 것이지 돈이 나쁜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돈은 몇 세기 동안 교환수단으로 여러 가지 형태를 지녀왔습니다. 예전에는 아름다운 조개나 옥 또는 장식물 따위가 가치의 척, 척도를 쓰인 적, 척도로 쓰인 적도 있습니다. 또한 사람의 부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가축의 숫자로 정해지는 시대도 있었고 곡식의 숫자였던 시대도 있었습니다. 금이나 은이었던 시대도 있었습니다. 지금은 화폐나 기타의 유가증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물건값을 지불할 때 소나 돼지를 끌고 가거나 쌀가마니를 등에 메고 걷는 것보다 수표를 발행하거나 신용카드 등을 사용하는 것이 더 편리하기 때문입니다. 쌀, 소, 돼지, 금이나 은이 나쁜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것은 생명의 원리에 따라서 우리 인간처럼 이 세상에서 형태를 갖추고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 분, 오늘의 오 분 명상.
절대로 돈을 나쁘게 말해서는 안 됩니다. 돈을 욕하는 것은 돈이 당신에게서 도망치게 만드는 지름길입니다. 맞습니다. 돈을 욕하지 말고요. 돈을 사랑하고 돈아 사랑해, 돈아, 돈아 사랑한다, 사랑한다, 사랑한다 라고 계속 계속 말하는 게 더 좋다고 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